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아입니다. 오늘은요, 검무가 오픈을 했습니다. 사전예약 관련해서 제가 검무에 대해서 리뷰할 때만 해도요, 양산형이다, 아니 국산형 게임이다, 말들이 많았습니다. 오픈을 했으니까 한번 정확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요, 경훈이라는 캐릭터가 한 명이 보이고요, 운요라는 캐릭터 역캐릭이 또 한번 보이고요. 아, 여기 같은 경우는 전직을 했을 때만 개방이 되네요. 현재 남녀 캐릭 두 개밖에 오픈이 되지 않았습니다. 야, 느낌이 쎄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국산이라고 하신 분들 어디 계세요, 여러분들? 자, 캐릭터 모습이라든지 생김새는 귀염귀염 해가지고 약간 국산 필이 나게끔은 만들어 놨는데, 시스템은 온갖 잡다한 브이아이피뿐만 아니라 유아이 역시 복잡하게 만들어놔가지고요. 야, 이거 퀘스트만 주구장창하는 양산형의 표본입니다, 게임이. 아니, 여기 봐. 사랑을 찾아 솔로 탈출. 야, 결혼 시스템이 또 존재를 합니다, 여러분들. 기가 막히네요. 기가 막혀. 자, 십 레벨을 달성하면요, 펫을 주는 것 같아요. 아니, 이거 국산 게임이라고 계속 강조하던 분 나타나세요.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자, 펫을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졸졸졸 쫓아다니죠, 여러분들. 생각보다 펫이 큰데. 자, 그리고 삼십 레벨 되면요, 당나귀야, 마리아 탈 것을 줍니다. 탈 것을 또 얻게 되면 날개까지 주겠죠, 여러분들. 그 다음부터 수순은 똑같아요. 계속해서 레벨업하고, 레벨업 정도 되면은 근처에 있는 유저와 결혼을 하고, 그러다 보면은 능력치 서로 교환하고, 또 길드도 들어가고, 뭐 그것 말고는 크게 찾아볼 수 없는 게임일 것 같아요. 뭐 솔직히 게임마다 조금씩 다른 면은 있겠지만, 아, 양산형 시스템 하면은 거의 비슷하니까 여러분들. 자, 변신하는 시스템도 있습니다. 뭔가 모르겠지만 변신을 했어요. 왜 변신한지는 몰라요. 그냥 스토리상 이어지지도 않고 그냥 변신을 누르라니까 눌렀어요, 이렇게. 자, 변신을 했는데 캐릭터는 귀엽게 생겼네. 여기 보이시죠? 변신이라는 부분이 오픈이 됐어요. 어, 또 다른 걸로 변신했네. 아, 이게 한 가지 변신이 아닌가 보네. 어, 뭐야 이거. 엄청 화려하긴 합니다, 여러분들. 오예, 탈 것까지 오픈이 됐습니다. 한번 타봅시다, <laughs> 여러분들. 자, 화살표를 위로 올리면 탈 것이 타져요. 야, 이거 말이 아니라 망아지 같아요, 여러분들. 야, 여기서 또 변신을 눌러야겠지? 어떤 변신이 나올지. 뭐야, 이거 관우 아니에요, 여러분들? 관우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너 가지 말아봐. 아이, 금방 사라져버렸네. 아, 순간 변신한 모습이 관우 닮았었어요. 아니, 또 다르네. 매번 변신이 달라지나봐요, 여러분들. 이거 봐, 이거 봐. 관우 아니에요, 여러분들? 쓰는 무기라든지 생김새 등등 관우랑 똑같네요. 똑 닮았네. 야, 역시나 또 소액결제하라고 꼭 나오네요, 여러분들. 왜 안 나오나 했다. 절세 무기 투력을 만 오천 원 올려주고요. 간지 폭발 장비까지 올려준다고 합니다. 자, 지르실 분은 지르세요, 여러분들.
호구냐? 호구?
우선요, 오십 렙 되면요, 날개를 또 오픈한다고 하니까, 와, 맙소사. 우선 오십까지 가봅시다. 다른 모습으로 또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캐릭터가. 아니, 몇 번이나 바뀌는 거야, 도대체 이거 캐릭터가. 종잡을 수가 없어요, <laughs> 캐릭터가. 그냥 자기가 변하고 싶을 때 마음대로 변해요. 신선의 깃털을 드디어 착용을 합니다.
우와, 날개다.
왜 이러는 걸까요?
제가 오랜 시간 플레이해본 건 아니거든요. 근데 기존의 양산형의 틀에서 벗어나지 못했고, 뭐 겉으로 보기에는 양산형이 아닌 것처럼 캐릭터들이 귀여워 보이긴 하지만요, 글쎄요, 기존의 유아이라든지 퀘스트 진행이라든지 날개 주고 펫 주고 탈 것 주고 타격감이라고는 단 일도 없는 이 게임, 어떻게 보면 이런 종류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소소하게 무과금으로 그냥 진행하시는 분들은 그냥 해보시는 것도 괜찮아 보이지만요, 여기에 단돈 일 원이라도 과금을 한다? 솔직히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와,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삼백 레벨이 되면요, 수력이 얼마야? 육백팔십만 정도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금색 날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레벨업을 하면은 이게 금색 날개로 어느 정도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건지. 자, 이거 보세요. 탈 건 역시 용 같은데, 자, 요렇게 또 탈 것도 업그레이드를 하는 건지 아니면 브이아이피 등급을 올리다 보면 요렇게 되는 건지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시간을 투자해서 요렇게 노력을 하면은 요 정도까지 올릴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따라다니는 펫 있잖아요. 요것도 약간 드래곤 모습 같기도 해요. 꼬마 드래곤, 그죠? 진행은 많이 안 해봤지만 삼백 레벨과 좀 오랜 시간 플레이 하다 보면 요 정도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점, 사진으로 우린 만족하자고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오늘 여기서 저는 한번 줄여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즐겁고 다양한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바이요.